바다와 파도의 관계를 생각해보자. 바다는 늘 고요하지만 파도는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항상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이런저런 모양으로 출렁인다. 바다는 한없이 넓고 깊지만 파도는 그저 표면에 머물며 얕고 작고 보잘것없다. 바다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면서 한결같고 충만하고 흔들림이 없지만 파도는 늘 이리저리 흔들리며 떠다닐 뿐만 아니라 어느 순간 힘차게 솟구치는가 싶어도 곧 부서지고 사라져버려 허망하기 그지없다. 나도 오랫동안 한낱 파도처럼 작고 보잘것없게만 느껴지는 자신이 너무나 싫고 괴로웠다. 바다처럼 넓고 깊고 충만하며 흔들림 없는 존재가 되고 싶은데 일상 속에서 목격하는 자신은 얕고 볼품없고 언제나 이리저리 흔들리는 초라한 모습일 뿐이었다. 그래서 파도와 같이 늘 허망하기만 할 뿐인 자신을 못 견디하며 바다 같은 변함없는 존재가 되려고 끊임없이 몸부림쳤다. 바다가 되기만 하면 얕은 곳에서 소란스럽게 요동치며 그저 포말로 부서지는 파도와 같은 존재가 가진 모든 목마름과 불안과 괴로움은 영원히 끝나고 진정 자유롭고 행복한 존재가 될 것으로 여겼던 것이다. 그런데 어느 순간 문득 보니 파도 그 자체가 곧 바다였다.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도 나는 몰랐다. 아, 초라하고 볼품없는 파도 한 알 한 알 그대로가 바다였다. 어떤 모양으로 부서지든 고요하든 출렁이든 크든 작든 아름답든 추하든 강하든 약하든 여기 있든 저기 있든 일어나든 사라지든 그 모든 파도가 남김없이 바다였다. 난 내가 늘 중심 없이 떠다니는 파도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기에 괴롭고 고통스러웠는데 그 모습 그대로 나는 완전한 바다였다. 나는 단 한순간도 바다가 아니었던 적이 없었다. 그동안 바다가 되려고 몸부림쳤던 모든 노력과 수고는 이미 처음부터 헛된 것이었다. 이미 완전한 바다이면서 바다가 되려고 그렇게 애를 썼으니 말이다. 이 진실에 눈뜨게 되면서 마침내 내 마음은 고요해졌고 깊고 깊은 평화가 찾아왔다. 영원의 모든 목마름이 사라졌고 바다가 되고 싶어 늘 어디론가 떠나야 했던 추구 여정이 영원히 끝났다. 아, 얼마나 감사한지. 나라는 파도는 지금도 여전히 온갖 모양으로 이리저리 출렁이며 흔들리고 있는데도 말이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오직 칼에서 택하는 그 한 마음을 내려놓고 다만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 기쁠 땐 기뻐하고 슬플 땐 슬퍼하며 우울할 땐 우울해하고 무료할 땐 무료해하며 즐거울 땐 즐거워하고 배고프면 밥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똥 누고 오줌 누며 피곤하면 눕는 것. 이것이 바로 불법이며 완전한 도다. 도란 매 순간의 현존 이외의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니 도를 깨닫기란 얼마나 쉬운가.